안녕하세요, 예비 수정님들. 저는 바이오생명공학과 정학생회장 정은우.
부학생회장 전영주.
1학년 과대표 정유경입니다.
와! 바이오생명공학과는 미아운전 그린 캠퍼스에 위치하며 이전에 자연대학 소속의 생명과학화학부에서 2017년부터 지식서비스 공과대학 소속의 바이오생명공학과로 변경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명과학과 생명공학을 헷갈려 하시는데요. 먼저 생명과학은 순수 자연과학으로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들에 대한 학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생명공학은 그런 현상들과 기능을 응용하여 의약품을 만드는 등 다른 공학기술을 접목한 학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때문에 바이오 생명공학과는 기초 생명과학 지식을 바탕으로 바이오 의약품, 줄기세포, 산업 미생물, 그리고 생물자원 개발 및 생산 등을 배우는 학과이며 총 7분의 교수님이 계십니다. 학년마다 배우는 내용이 정말 다양한데요. 먼저 1학년 때는 이공계열 학과라면 반드시 배워야 할 기초과학인 일반 생물학과 일반 화학을 배우게 되고요. 이제 더 나아가서 일반 생물학 실험, 그리고 일반 화학 실험과 같은 기초 실험 수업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럼 2학년이 되면 뭘 배울 수 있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세포학, 생화학, 유전공학, 분자생물학 등 1학년 때보다는 좀 더 핵심적인 과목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럼 3학년 때는 어떤 과목을 배우나요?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3학년 때는 2학년 때보다는 좀 더 심화된 과정을 배우게 되는데요. 동물 생리학, 생물 공정공학, 미생물학 등 다양한 커리큘럼에 따라 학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학년이 되면 보전생물학, 의학 유전학, 약물 전달학, 그리고 유전체학 등 우리 바이오 생명공학과의 심화 전공 수업을 듣게 됩니다. 바이오 생명공학과 심화 전공 외에도 복수 전공 및 부전공 또는 교직이수 등 다양한 트랙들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들을 수 있습니다. 대학원 진학에 흥미가 있는 학생이라면 각 교수님 연구실에 들어가 학부 연구생으로서 특정 분야에 대해 더 잘 배울 수도 있고요. 논문을 읽고 실험을 진행하고 연구에 참여할 수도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졸업 후에는 대학원 진학뿐만 아니라 정부 출연 연구소, 학교, 공무원, 이외에도 각종 대기업과 제약회사, 그리고 중소기업 등에서 연구원, 마케팅, 공정제어자 등 여러 가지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바이오생명공학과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 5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빠밤.
빠밤!
바로 생태탐방입니다. 생태탐방은 바이오생명공학과만의 특별한 학과 행사로 7, 8월에 바이오 관련 기업을 답사하거나 생태계 탐구를 하는 등 선후배 및 동기들과 친목을 다지는 행사입니다. 지금까지 방문했던 기업에는 하이트 진로, 건강유업, 한독제약 등이 있고 기업 이외에도 식물원이나 수목원 등을 견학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레크레이션이나 프레젠테이션, 바베큐 파티 등 매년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매년 여름 기대되시죠, 여러분?
네.
네!
두 번째 키워드는요, 바로 학술대회입니다.
빠밤.
학술대회는 바생공 수정님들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연구하고 발표하는 행사입니다. 학과 학술 동아리인 포스노브의 팀원, 학부 연구생 등 개인 또는 단체로 참여가 가능하고 발표자 외에도 누구든 참관이 가능한 행사입니다. 실험을 진행하거나 논문을 읽고 분석하며 학문의 견해를 넓힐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발표 외에도 졸업하신 선배님들과의 만남의 자리를 갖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바로 화목한 학과 분위기인데요. 저희 다 친하잖아요, 은우씨.
맞아요.
기본적으로 저희 학과는 마음이 맞는 동기들과 두루두루 어울려서 잘 지내는 편이에요. 학과 활동이나 전공 수업, 특히 실험 수업을 같이 들으면서 서로 다 친해지고 인사하면서 잘 지내는 분위기입니다. 저희 캠퍼스 내에는 학회실, 흔히들 과방이라고 부르는 장소가 있어서 편리한데요. 과방에서는 물품 대여 복지 서비스로 실험복이나 해부기 등을 빌릴 수도 있고 또 뭘 할 수 있죠, 은우씨?
그러게요.
작은 테이블이 있어서 선후배 및 동기들과 함께 과제를 할 수도 있어요. 또 빼놓을 수 없죠. 저희 과방에는 평상이 있는데요. 평상에 누워서 우주 공강 시간에는 낮잠을 자기도 한답니다. 또한 수업에 사용되는 실험 실습실도 아주 잘 갖추어져 있어서 동기들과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학과 차원에서 짝선배, 짝후배 제도도 운영하고 있어서 선후배 간 소통 및 친목을 다지는 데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 키워드는 학생회입니다.
빠밤.
바이오 생명공학과의 학생회 바이올렛은 네 가지 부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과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하는 기획팀, 학생회비를 토대로 예산을 짜는 예산팀, 과방 물품을 관리하고 학우들의 복지를 신경 쓰는 복지팀, 학과 SNS를 관리하고 홍보 영상을 촬영하는 홍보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생공 수정이들과 함께 나아가겠다는 마음을 담아 지은 이름처럼 학생들을 위해 노력하는 학생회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바이오 생명공학과의 활동이 더 궁금하시다면 인스타그램 바이올렛 성신에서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키워드는 자격증입니다.
빠밤.
전공 공부를 통해서 바이오 화학 제품 제조 산업기사, 동물과 식물 두 가지로 나뉘는 생물 분류기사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목적에 따라서 자격증을 딸 수 있도록 스터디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바이오 생명공학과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어 보았는데 여러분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나요?
남은 시간 잘 준비하시고 내년 바생공 수정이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안녕!